이게 바로 인별감성?
좀 위로가 되기도 하고
저와 닮은 그림도 있어요. 끌리는 신간을 소개하는 시간,
새로 나온 신간을 함께 골라보는 시간.
신간함께 지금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우리 뭐 지난번보다 잘 맞은 것 같죠?
그것 때문에 전에 거 찾아보시면 어떡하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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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럼 뭐 보러 가시는 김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laughs> 언니 진정하시고요. 저희 이번에 새로 나온 신간 소개해볼까요?
그럼 고은 씨부터 부탁드릴게요.
제가 이번에 고른 첫 번째 책은 이겁니다. 그녀와 그녀의 고양이. 우리 표지를 좀 보세요. 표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책 제목 그대로고요. 여기에 고양이도 있습니다. 너무 귀엽다고요. 신카이 마코토 감독의 단편 애니메이션을 그대로 책으로 쓴 거라서 좀 더 따뜻하고 섬세하고 감성 아시죠?
어? 나 뭔가 떠올랐어. 이게 바로 인별감성? 네, 저는 좀 도전해보고 싶은 책을 가져왔어요. 짜잔! 재레드 다이아몬드 교수님의 대변동.
<laughs> 이건 좀 의외인데요.
왜 의외죠? 저 이런 거 좀 읽을 줄 아는 여잔데? 이 재레드 다이아몬드 교수님의 전작이 총균쇠, 어제까지의 세계 다들 아시죠? 6년 만에 대변동 신작으로 돌아오셨습니다. 이 책은 책 속에 읽어야 할 이유가 있어요. 내가 비관주의자의 푸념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또 희망을 포기하지 않고 역사에 대해 꾸준히 글을 쓰는 것은 이 때문이다. 우리에게는 선택권이 있다. 역사에서 교훈을 얻는 방향을 선택하는 편이 더 낫다. 위기는 과거에도 국가를 곤경에 빠뜨렸고 지금도 마찬가지이다. 과거의 효과를 발휘한 변화와 그렇지 않았던 변화가 올바른 방향을 제시해 줄 것이기 때문이다. 무슨 설명이 더 필요합니까? 당연히 도전해봐야 할 책입니다. 함께 읽으실래요?
제가 이번에 소개할 책은 바로 이겁니다. 검경 수사 잘 받는 법. 꼭 필요한 책 아닌가요?
누가요? 저요? 저는 궁금하긴 하지만 수사 관련한 일은 겪고 싶지 않은데.
이렇게 고소나 수사라고 하면 바로 움츠러드는 분들을 위한 책입니다. 보통은 이런 책들이 수사를 받는 입장에서 쓰는 책들이 많은데요. 이거는 직접 수사를 하는 입장에서 쓴 책이라 좀 색다른 것 같아요.
네, 저는 이 책을 정말 기다렸습니다. 오사카 사람의 속마음.
딱 들어도 오사카 관련된 책이고요. 저는 오사카 여행을 간 적이 있었는데 오사카의 감성과 정서를 깊게 느끼고 온 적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책 또한 오사카에서 태어난 분이 쓰신 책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짜잔! 귀엽게 그림으로도 설명되어 있습니다. 이건 바로 진짜 오사카를 알려줄게 라는 뜻이 담겨있는 책 같고요. 저는 서점에서 이 책을 발견하면 무조건 살 거예요.
저도 이 책은 좀 궁금하긴 해요. 저도 오사카에서 살아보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제작진분들이 꼭 들어주셨으면 하는 마음. 일본 촬영이 있으면 콜? 제가 마지막으로 고른 책은 그것만 있을 리가 없잖아. 쫙.
귀여워요.
네, 바로 그거예요. 제가 그림이 너무 귀여워서 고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보시면은 짜잔! 우리 고운이 닮은 그림도 있고 <laughs> 짜잔! 정아 닮은 그림도 있어요. 이 책이 초등학교 저학년을 위한 그림 동화인데요. 이렇게 보기 쉽게 잘 그려져서 나왔습니다. 이 책은 제목부터 뜻이 있어요. 그것만 있을 리가 없잖아. 무서운 일을 겪었을 때는 뭔가 그것만이 아닌 재밌는 일도 있을 거야. 혹은 한계를 겪었을 때는 그것만 있는 것이 아닌 다른 일도 있을 거야 라는 희망적인 메시지가 담겨져 있어요.
진짜 그러네요. 좀 위로가 되기도 하고.
저도 어린 시절에 뭔가 힘든 일을 많이 겪었었는데 좀 이 책을 먼저 접했다면 좀 더 긍정적으로 극복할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작가님 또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에요. 여러분도 한 번쯤은 접했을 작가님이라 생각합니다. 자, 이제부터 원픽을 뽑아볼 건데요.
마음 정하셨나요?
그럼요. 제 마음속에는 이미 짜자잔! 오사카 사람의 속마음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오사카 여행에서 느꼈듯이 오사카의 정서와 문화를 잘 느낄 수 있는 책이라고 느꼈고요. 오사카를 깊이 있게, 여운 있게 느낄 수 있달까?
제가 고른 원픽은 역시 이겁니다. 검경 수사 잘 받는 법. 부장검사 출신인 저자가 수사를 하는 입장에서 쓴 수사 대처법이라는 점에서 좀 새로웠고요. 법과 수사를 좀 더 알아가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합니다. 그리고 슬쩍 읽어봤는데 어렵지 않게 읽히는 것 같아서 구급 상비약처럼 집에 두고두고 읽으면 좋을 책 같아서 원픽으로 뽑았습니다.
자, 2019년 6월의 신간함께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달에도 재밌는 책들 많이 소개하러 올 테니까 구독하시고 기다려주세요.
다음에 새 책과 함께 만나요. 안녕!
안녕!